만병의 묘약. 당근 주스 건강법. 하루 한 개의 당근은 의사보다 낫다. 당근에는 인체에 필요한 비타민 A, C, E와 미네랄 외에도 암세포를 물리치는 T세포, 림프구의 활동을 강화시켜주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최근에는 만병의 근원이라 할 수 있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스카벤저, 활성산소 제거제인 베타카로틴이 당근 속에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더욱 각광받고 있다. 당근이 인간의 하반신과 아주 비슷하므로 이것을 먹으면 하반신이 튼튼해지고 건강을 증진하는 한편 노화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상사이론이다. 냉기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사람의 하반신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당근이야말로 비타민, 카로틴, 미네랄 등의 보물창고이면서 병을 치료하고 사람을 건강하게 하는 힘이 잠재되어 있는 소중한 야채이다. 만병의 묘약 당근 주스 만들기. 정통적인 당근 주스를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당근 두 개, 사과 한 개를 준비하고 하루 두 컵 반을 목표로 마시도록 한다. 냉성 체질인 사람은 사과의 양을 줄이거나 당근만 갈아 먹는다. 일. 재료. 당근 중간 크기 두 개, 약 사백 그램, 사과 한 개, 약 삼백 그램, 합계 사백팔십 씨씨, 두 컵 반. 이. 만들기. 일. 당근과 사과는 잘 씻어서 적당한 크기로 자른다. 이. 재료를 주스에 넣고 갈아서 두 컵 반의 주스를 만든다. 이때 당근과 사과는 가능하면 껍질과 씨앗을 그대로 사용하고 믹스가 아니라 주서를 사용하도록 한다. 사과는 북방산 과일이므로 차게 하는 작용은 없지만 당근 주스를 먹고 허약한 사람 중 오 퍼센트 정도는 배가 차다, 어지럽다, 머리가 아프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있다. 역시 냉기와 수독 증상이므로 이때에는 사과의 양을 줄이거나 당근만 사용하도록 한다. 아침에는 당근 주스만 마셔도 충분하다. 당근 주스는 하루에 이에서 세 컵을 목표로 언제 마셔도 상관없다. 그러나 툭하면 과식하여 암, 동맥경화, 뇌졸중, 심장병, 통풍, 당뇨병 등 각종 문명병에 걸리는 현대인에게는 하루 이식을 하고 아침은 이 당근 주스만 먹을 것을 권한다. 아침은 누구나 졸린 것처럼 위장도 충분히 잠을 깨지 않은 상태이므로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당근 주스가 아주 이상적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에 눈곱이 끼거나 가래가 나오고 입에서 냄새가 나고 진한 소변이 나오는 것은 노폐물의 배설 현상과 똑같은 현상이다. 이러한 자연의 섭리를 생각하면 역시 아침 식사는 가볍게 하거나 당근 주스만 마셔야 한다. 다만 아침에 일을 많이 하거나 식욕이 왕성한 사람이라면 아침 식사를 한 후 당근 주스를 마셔도 좋고 음주 후 당근 주스를 마시면 숙취가 없어지는 사람은 밤에 마셔도 좋다. 자신의 생활 리듬, 컨디션에 맞춰 염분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 즉 짭짤한 것이 당길 때는 본능에 따라 충분히 먹으라고 했던 것처럼 염분의 피해가 염려되는 사람도 있다.
그런 사람이 당근 주스를 즐겨 마시면 당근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이뇨작용까지 있으므로 염분과 수분을 소변으로 배설시켜주므로 안심하고 마셔도 좋다.